여기 가운데 섰습니다. 자, 제가 여기에 선 이유는 여러분들이랑 이렇게 만두 만들기 같이 하고 싶어서인데요. 아까 공연할 때 저희가 만두 만했던거 여러분들이랑 이렇게 같이 하면은 주말할 때 이제 행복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제 형들이랑 같이 할 거죠? 그렇죠 그쵸? 렇 <laughs> 좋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또 반짝반짝이에요. 이제 저희가 반짝반짝 하면 이제 한 손으로 카메라로 한 손을 드시고 한 손으로 반짝반짝 해주셔도 되고 그리고 또 편하게 안 해주셔도 됩니다. 그냥 보면서 같이 즐거움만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우리 그러면은 두말할거 없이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? 자, 자, one, two, one, two, three, f 만두 해비벤디 힐리샷 냠냠냠냠 만두 예 여러분 여기입니다. 여기서 이제 만두 만두 만두, 만두 해 주시면 돼요. 이 친구 같이 해 주시면 됩니다. 자시작해 볼게요. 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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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멋있는 걸 보여줄 거야. 자, 그럼 수 있죠? 오케이. 자, 봐봐. I'm no. not 사진 찍으러 많이 오셨으니까 우리 저기 장미로 가서 마무리를 할까요, <웃음> <웃음> 형? <여러 가지가 웃음> 네, <있네요>. 형 <laughs> 가운데 아. 이게 제컨텐츠인데요 유연석의 아, 네. <laughs> 아, <요> <laughs> 네, 재미. 제컨텐츠인데 뭐, 네, 이제 네, 네. 아 사진 찍으러 많이 오셨으니까 또 이제 우리 또 언제 이렇게 이렇게 찍고 예쁘게 담겠어요. 그렇죠? 네. 그렇죠. 형 여기 점도 오랜만이고 형귀 옆에 점 있는 거 알아요? <웃음> <웃음> 여기 여기 점 여기 여기. 여기. <laughs> 이것도 많이 찍어주시고. <웃음> 자, <웃음> 여러분들 주말 내내 어, 오늘 저희 보셔서 한, 그래도 최소한 이틀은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죠이틀씩이요이틀이 있고, 이틀? 우리 이틀, 하루? 이틀식으로. 하루만이라도 행복해주셨으면 <laughs> 좋겠습니다. 어, 주말 내내 행복해주세요. 이게 우리가, 헬로! 안녕하세요, 쿨하게. 괜찮죠? 좋습니다. 좋습니다. 괜찮죠? 자, 가볼게요. PRENEY! <laughs>